네, 바로 이어서 저희 음운인식 세컨 파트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운인식에 대해서 이미 좀 많이 배우셨죠. 뭐 복습 개념에서도 배우시고 저희 검사 도구도 이제 같이 해보, 간접적으로 해보셨는데, 어, 이제 음운인식을 실제로 가르치는 저희, 그, 그러니까 가르치기 위해서 저희가 개발한 교재하고, 어, 제가 실제로 이용했던 사례, 제가 난독증 아동을, 정말 심각한 난독증 아동을 삼 년 정도 간헐적이지만 중재를 했었거든요. 그 아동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목차는 이제 이렇게 되고요. 어, 요것은 이제 저희가 끝에 시간이 있으면 제가 다시 돌아와서 선생님하고 조금 나눠보고 싶은 장면인데요. 일단 내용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읽기라는 것은 해독하고 이제 독해가 있다. 이제 그 중에 어, 이제 이해 단계까지 도달을 하기 위해서는 단어 해독이 우선이다 하고 저희가 복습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독 과정이란 정의를, 연구자가 내놓은 정의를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글자 모양과 소리 대응에 관한 지식이며 갓, 낙자, 낫자를 이해하는 것 이외에 낫자와 말소리를 연결시켜 인지하고 읽어냄으로써 글자와 소리 대응을 터득하는 과정인데, 글자와 소리 대응은 소리 글이 바탕인 언어에서만 가능한 현상으로 음운 처리 과정을 거친 음운인식 능력을 반드시 습득해야만 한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복습 부분이고요. 앞에 선생님께서 말해주신 음운 처리 과정이란 이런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이게 저희 검사 도구에 이제 포함된 영역이었는데, 이 중에 빨간 박스 처리한 부분만 교재 개발에 저희가 참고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운인식의 주요 구성인 변별 과제, 탈락 과제, 합성 과제, 대치 과제를 이제 가르치도록 저희가 교재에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단어 인지 중에 무의미 단어, 소리 그리기 때문에 무의미 단어까지 읽어낼 수 있다면 해독 과정이 어느 정도 마스터됐다라는 어떤 철학에 근거하여 무의미 단어까지 넣게 되었습니다.